63번 보겠습니다. 세 함수 fx, gx, hx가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가나 조건을 만족시킬 때, 자, gx의 a에서의 극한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는 함수의 극한 성질이랑 그리고 샌드위치 정리만 사용하면 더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예요. 지금 얘랑 얘 극한값이 어쨌든 존재하니까 얘랑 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0이 아닌 값으로 나눈 함수에 대한 극한값도 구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쉽죠? 얘랑 얘 더하면 뭐예요? 그렇죠. 2fx죠. 그러면 얘랑 얘를 더해서 2로 나눈 값은 어떻게 됐어요? limit x가 a로 갈 때 요거랑 요거를 더해서 2로 나눈 게 fx니까 극한값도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limit x가 a로 갈 때 hx 극한값은 어떻게 해요? 여기서 이걸 뺀 다음에 2로 나누면 되죠. 그래서 hx 요 극한값도 얼마다? 2분의 1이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끝났죠. 지금 a로 극한값 보내면 얘가 2분의 1로 간다면서요. 얘도 2분의 1로 가죠. 그러면 샌드위치 정리해서 얘도 어디로 갈 수밖에 없다? 2분의 1로 갈 수밖에 없다. 따라서 limit x가 a로 갈 때 gx, 자, 이 극한값은 정답은 2분의 1이 되겠습니다.